안녕하세요. 문석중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요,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저희 회사를 홍보하는 그런 동영상을 좀 올렸는데, 아, 그걸 보시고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내용은 뭐냐면, 어, 저희가 이제 범칙 조사와 관련해서 조사를 받으신 분들 중에는 간혹 가다가, 아, 자기가 그런 권리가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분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아, 이분들이 마치 피해자, 선의의 피해자인 것처럼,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한 것이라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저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기본적인 취지는 뭐냐면, 아, 그런 범칙 행위 또는 범칙 혐의자라 하더라도, 음, 그분들이 조사받는 과정만큼은 법과 원칙에 따라서 보호돼야 된다. 만약 이런 보호를 받지 못한 그런 조사라고 한다면 그것은 위법한 조사다. 자, 요것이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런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이후 조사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피해자이다 라는 그런 식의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몇 가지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조사는요, 아, 세무조사라고 할 때 그 조사는 일반 세무조사하고 조세범칙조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일반 세무조사 같은 경우에는 그 목적 자체가 과세표준하고 그 다음에, 어, 세액의 경정결정이 있다 보니까 요 조사를 하는 근거가 되는 법률은 각 세법, 뭐 부가세법이 될 수가 있고 법인세법이 될 수가 있고, 아, 소득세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세 범칙조사라고 하는 것은 과세표준이나 세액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로지 그 목적 자체가 범칙행위를 했느냐 안 했느냐 요것에 대한 확인이 있습니다. 뭐 간단한 예를 들어본다면요, 아, 가짜 허위의 세금 계산서를 교부하거나 또는 수취하는 경우, 또는, 음, 허위의 계약서를 작성해서 세금을 포탈하는 경우, 또는, 어, 타인의 명의를 빌려 사업을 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고의적인 어떤 범칙행위로 봐가지고 그에 대해서는 조사되고, 아, 그에 상응하는 처벌이 이루어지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조세 범칙조사는 일반 세무조사하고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범칙조사는 궁극적으로 조사를 해가지고 범칙행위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수사기관에 이 자료들을 넘기는 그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세무공무원들의 범칙조사 행위에 대해서 대법원은 행정행위, 행정절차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 자체는 수사기관에서는 수사 내용과 거의 비슷하고 유사한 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본질 자체는 행정행위, 행정절차에 해당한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어, 미란다 원칙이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수사기관에서 하는 것이지 이런 그 행정기관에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절차를 약간 좀 이렇게 준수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법원은 이미 아, 비록 세무공무원이 어, 행한 조세 범칙 조사는 그 본질이 행정행위라 하더라도 여기에는 반드시 적법 절차의 원칙이 준수되어야 된다라고 이미 아, 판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범칙행위를 한 경우라 하더라도 이것이 정확하고 적법한 절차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조사는 결국 위법한 것이 된다라는 것은 이미 아, 알려진 그런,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이에 비추어서 만약에 조세 범칙조사와 관련해서 적법한 절차에서 조사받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부분은 위법한 것이 되고 보호되어야 된다. 동시에 과거에는 실체와 관련된 내용에 아, 주안점을 둬 조사가 많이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런 절차도 굉장히 중시하는 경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 실체도 실체지만 이런 절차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되짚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